손오공으로 해야겠다. 찍고 있어?
<laughs> 네.
들어갔어? 안녕하세요. 월전쉽의 부동산 심부름센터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사당역에서 약 한 3분 거리에 있는 원룸 원거실 빌라를 하나 보여줄 건데요. 이거 빌라라고 할 수도 있고 원룸이라고 할 수 있고 원룸 원거실인 곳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실래요?
네.
여기 보시면 주차 공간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한 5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앞쪽에 보시면 차를 이중 주차를 하게 되면 한 2대 정도는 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총 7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 세대수를 보니까 3, 1, 2, 3, 1, 2, 3, 4, 5, 3, 5, 15, 15세대. 15세대 중 한 7대 정도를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주차 공간은 이게 2011년식이니까 2011년식 치고는 좀 넉넉한 편이긴 하지만 최신 빌라에 비해서는 이제 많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저기 막 CCTV랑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크게 위험한 건 없을 것 같고요. 들어오실래요?
네.
네, 문 닫고 들어오세요. 일단 저희가 이제 들어갈 곳은 4층이니까 4층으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할게요. 2층, 3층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3층. 아이고, 힘들어. 한 층 더 올라가면 4층.
4층.
너도 말해도 돼.
네네.
<laughs> 문 닫고. 문 닫을게요. 지금 여기에 있는 구조가 보시면 그렇게 입구에서 들어오셔서 오른쪽에 거실 겸 주방이 있고요. 거실 겸 주방이 이렇게 크게 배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에 보시면 이제 방이 하나 있어요. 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제 정면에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 예, 이제 방부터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여기 방을 보면 방이 그냥 딱 원룸 원 거실 정도 되는 그 정도 사이즈 크기인 것 같아요. 보시면 약 한 2.9m, 약 한 3m 정도 되고요.
네. 2.9. 네.
똑같네요. 2.7m, 2.8m, 2.7m, 약 한 3 곱하기 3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7.
3 곱하기 3이라고 되어 있는 그 정도 구조고, 이제 기본으로 이제 오셔가지고 그냥 바로 사실 이렇게 잘 안 내려가네. <laughs> 이게 이제 블라인드도 한번 내려볼게요. 기본 블라인드, 그냥 오셔서 그냥 바로 사실 수 있게 이렇게 기본 블라인드는 방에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쪽이 남향이니까 이쪽은 동향이네요. 동향이니까 이쪽도 빛이 꽤 들어올 것 같아요. 앞쪽에 그렇게 막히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동향이라 이쪽도 빛이 들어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거실로 가보면 이쪽이 이제 남향이에요.
네.
남향. 여기 사진으로 보시면 남향이라 낮이나 이럴 때 뭐 빨래 같은 거 널어놓고 충분해가지고, 이제 저쪽이 이제 사당역이고, 보이시죠? 저쪽이 손가락 안 보이나? 저쪽이 사당역이고, 그다음 저쪽에 청계산 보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 앞쪽이 뻥 뚫려 있어가지고 햇빛 양 들어오는 데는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오. 어.
그리고 들어오셔서 이쪽에 조그만한 뭐 이쪽이나 이렇게 식탁을 조그만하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보통 식탁 이쪽에다 많이 놓겠네요. 이렇게 식탁 놓아도 되고, 보통 직장인 혼자 생활하게 되면 그렇게 뭐 식탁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상 펴놓고 보통 먹으니까요.
네네.
근데 직장인들이 살기에 잘 갖춰져 있어요. 일단 먼저 옵션으로 이렇게 에어컨, 냉장고, 이 냉장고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보실래요?
네.
네. 냉장고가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세탁기.
트롬 세탁기, LG 트롬 세탁기, 1인이나 2인 가구가 그냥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의 세탁기가 이제 9kg짜리 세탁기네요. 9kg짜리 기본 세탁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렌지 하나, 인덕션 렌지 하나 이렇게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네.
그 다음 이제 수납 공간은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이에요. 뭐 많다 적다 할 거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한 1, 2인 가구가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 정도의 수납 공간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물도 잘 나오나요?
물 한번 들어볼까요? 물도 잘 나오네요.
오.
물은 기본으로 잘 나와서 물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 여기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집 주인이 들어와서 뭐 다른 거 특별히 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기본 블라인드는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네네.
여기가 햇빛이 하도 많이 들어오니까 암막 블라인드인가?
어두운 색으로.
네, 뭔가 블라인드가 뭐 암막 블라인드 같아요.
예.
빛이 하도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신발장.
여기 보시면 신발장도 이제 저희가 들어온 신발 이 정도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충분한 공간, 이렇게 2개, 2, 4, 6, 8, 10, 10개 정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신발장에 있네요. 그다음에 이제 화장실 한번 보시면 보통 원룸 화장실이 대부분 작거든요.
네.
여기도 이제 뭐 크지도 작지도 않게 그냥 딱 일반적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사이즈의 크기의 화장실. 야, 네 얼굴 보인다, 야.
<laughs> 네.
187.
한번 찍어봐야지.
네.
네. 제 얼굴 나왔습니다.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 집을 전체적으로 제가 보자면 제가 이제 원룸, 투룸 이렇게 많이 보는데 여기가 원룸, 원 거실 치고 이제 거실이 조금 크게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로는 이제 남향으로 배치가 돼가지고 앞쪽이 뻥 뚫려 있어서 이쪽 이제 빌라촌은 대부분 건물이 막혀져 있는 곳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 이제 뻥 뚫려 있어서 일단 빛이 많이 들어올 것 같다.
네.
일단 1번 빛이 많이 들어올 것 같다.
네. 네.
그 다음 2번 두 번째로는 걸어서 사당역까지 약 한 3분 정도면 가까운 거리에 있다. 네, 3분 정도 거리에 있다.
3분.
그리고 4번 기본적으로 1, 2인 가구가 들어와서 몸만 들어와서 살 수 있게 기본 세팅이 다 되어 있다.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인덕션, 싱크대, 신발장, 화장실 다 되어 있어서 그 블라인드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따로 돈 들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네. 어.
그래서 보통 안방 이쪽에다가 이제 옷을 많이 놔야 되니까 이렇게 만약 침대가 필요하신 분은 이쪽에 침대 하나 놓고 이제 왕자 행거로 해서 한 2개 정도 놔가지고 기역자로 왕자 행거 놓고 방에서 자고 거실에 TV 하나 설치해서 사시면 1에서 2인 가구가 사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가격이 월세 3천에 70에 나와 있어요.
월세 3천에 70이요?
예, 월세. 예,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
네.
그러니까 혹시 1, 2인 가구 중에 이런 룸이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사당역 인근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월전쉽의 부동산을 쉽게, 전세 월세를 쉽게 소개해주는 남자 손오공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